행복이 샘솟는 책, 에너지가 넘치는 책을 만들고 있는 도서출판 행복에너지 대표이사 권선복입니다.
네. 거기에 이제 그 회장의 내정관이지. 그 친구가 한국화학에 있다가 한화그룹에서 그님이 아주 김덕흥이라고 최덕흥이라고 조카야, 조카.
예,
그 우리하고 여기 가합순이 애들하고 다 우리가 대학을 같이 나왔어.
예,
근데 그님이 아들이 둘이야.
예.
<laughs> 큰아들이 쉰네 살 됐어.
아이고,
근데 만나면 걔가 장가를 안 가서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야, 너 왜 장가 보내냐 그러면 아들만 둘이야.
아하,
그님이 환경적으로 하나 나무랄 데가 없는 거야.
예,
저희 어머니 아버지도 뭐 한화그룹에 그런 여건이고, 자기도 또 한화그룹에 사장도 했고, 집이 연희동 전두환 대통령 옆에 살고 하나 부름이 없는 님이야.
예, 예, 예,
근데 얘가 조건이 안 맞아 장가 갔겠어요? 그 이제 미국으로 이제 가서 혼자 살고 있는 거지.
예,
그게 왜 장가 안 보내면, 야, 그 새끼는 내 자식이 아니야. 이제 그랬어.
어,
근데 오늘 봄에 죽은 지가 넉 달밖에 안 돼.
예, 예,
가갑순이가 얘기를 한 게 아니라 이제 최덕흥이가 세브란스에서 이제 죽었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문상을 갔잖아. 사람이 오가지 못하니까 코로나.
예, 예,
아무도 온 사람도 없고, 가갑순 회장은 미리 다녀왔는데 가보니까 부인하고 아들 둘인데 큰아들은 이님이 미국에서 오질 못한 거야.
예, 예. 못 오고, 어, 아주 쓸쓸하게.
장가도 안 간 그 아들이.
예, 음,
그게 둘째, 그림이 혼자 상주로서 자기 아버지를 맞이하는데 손님 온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지, 코로나 때문에.
음, 야, 하하,
그래가지고 어디로 가냐면 일산에 거기 장지로 이제 오시고 가는데 화장하러 가는데 뒤따라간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야.
예, 예,
와,
그게 자기 어머니하고 자기하고 가족들도 뭐 가지 못한 거야.
아이고.
이게 그님이 그렇게 인생을 마감하더라고.
참, 음, 세상이.
이게 뭐 지금 서른두 살, 스물아홉 그거
둘째는, 둘째 아들은 결혼했어요?
거기도 장가를 못 간 거지, 뭐.
글쎄,
둘째는,
둘 다, 둘 다 못 간 거예요?
둘째는 결혼했지.
아, 다행히, 그나마
아, 둘째는 했고.
걔는 결혼해가지고 새끼에다가 거기서 나온 손자 하나밖에 없어.
다행이네.
그러니까요.
음,
손자 하나에 세 명.
그게 상주라는 게 부인은 가니까 그냥 뭐 너무 낙담하니까.
음,
그렇게 이 손자하고 <laughs> 둘이서, 손자도 뭐 늦게 장가 갔으니까 애도 과녀야.
예, 아, 아,
매일 오는 게 그런 거야. 근데 어제 갑자기 말이죠.
참 코로나가 난 그렇게 무서운 줄 몰랐어.
예. 예.
이종만이라고 사람이 여기 양, 영등포에서 환경 <coughs> 옛날에는 그 각 구청 서울시에서 수거 대행 그 환경 아주 그게 큰 이권 아니에요.
예, 있죠. 예. 그럼요.
그러네요.
예.
예. 강서구가.
예.
그래가지고 그거 해서 지금 이 친구가 지금 돈도 벌고 그랬는데 성대 그 정치과 나와서
예.
걔 나이는 나보다 두 살 아래지만 학교는 일 년 후배야. 가왕성이야 우리는 다 이게 일 년 후배인데 이 친구가 성대에서 그 많은 동문사에서는 많이 그 적극적으로
아, 예. 아, 알려줬군요. 예.
근데 이 친구가 정치권 나와서 성년.
예.
근데 정치한 놈은 아닌데 이 동창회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져가지고 우리들하고 이제 이렇게 늘 만남이 있고 여기서도 이제 그 일 년에 한두 번 꼭 모임을 이렇게 하고 그랬는데 보름 이십 일 전에도 전화가 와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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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통을 하고 했는,
아니 구정 지났으니까
예.
어,
한번 이제 만나 뵙시다.
아,
그리고 연말이면은 여기 저 큰 방에서 그 이십 명이 우리가 일 년에 한 번씩 그 모임 있는 거야.
아,
근데 그것도 연기 연기 이렇게 되다
예.
예, 예.
보니까 못 만났어.
뭐, 뭐,
예.
이십 일 전에 전화가 와가지고 야, 뭐 구정 세고 이제 만나야지 뭐 어떡하겠냐. 네 명 이상은 안 되지.
예.
그렇게 하고 전화 끝났어.
예.
근데 어제 아침에 말이죠. 갑자기 점심을 먹으려는데 밑에 딴 사람이 전화가 온 거야.
예.
소식 들었냐고 그래.
네.
그게 무슨 소식이냐. 이게 아, 이종만 씨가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단 말이야.
어허.
그 이종만 씨가 왜 돌아가셨냐? 그 식사 중이니까 이따 사무실 들어가서 다시 전화하자.
예. 음.
그랬더니 영등포 여기서 데리고 있는 경리가 확진자가 된 거야.
예. 아하.
사무실에서.
사무실에서, 예.
어. 그렇게 집에 갔으니까 가족끼리 이게 이제
또 격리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그렇게 되니까 부인은 적십자 병원으로 가고 이 남편은 병원이 없으니까 평택.
예. 아, 평택에 받아주는 병원, 박애병원.
평택 이후에 그 신매 났잖아.
박애병원, 예.
음,
그리 이제 간 거야.
예.
근데 어제 새벽에 그저께 저녁에 부인은 저 괜찮다고 그래가지고
아, 음성이,
나왔고, 예,
경찰서에 퇴원을 하고 이 친구가 이제 부인하고 통화를 면회가 안 되니까
음성이니로 하고.
예,
예, 예.
통화하는 순간에 마스크 쓰고 뭐 산소호흡기를 끼고 있다고
예, 예.
예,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좋냐고, 그럼 너 집에 갔고 그다음 내가 면회도 못 가고 어떻게 하느냐고 그저께 저녁에 전화를 서로 했대.
예,
근데 어제 아침에 갑자기 그냥 이게 위독하다고 그러니까 아들이 쫓아갔는데 이 운명을 한 거야.
예, 아하, 하하,
그래가지고 저 후배 있는 친구가 평택을 지금 가는 중이다 이거지.
예, 하하, 예,
그래서 나더러 그 소식을 들었냐 그러길래 너 평택 왜 가냐 했더니 가서 현상 파악을 해봐야 되겠다.
하하, 예,
그 내려갔는데 어제 저녁에 전화가 와가지고 어떻게 왔는지 알아요? 부고가 온 것이 이런 부고야. 그 회사에서 이렇게 이렇게 돼서 성모병원에서 내일 발인입니다 하고 문자가 왔어.
예, 발인하니, 응, 예, 예,
그 회사에서. 그 야, 어제 돌아가셨는데 어떻게 해서 성모병원으로 온다는 건 또 뭐냐 하고 전화 걸었더니 평택에서 코로나 환자는 무조건 화장을 하더구만.
예, 예. 아, 무조건, 예, 예.
아무 조건 없이.
조건 없이 그냥, 예, 예.
그냥 화장해가지고 유골만 넘겨주고.
아하,
유골을 받아가지고 절에 가든 또 아니면 뭐 어디 산소를 가든
예, 예.
그건 보호자 몫이다.
보호자가 자유다. 어.
근데 보호자는 얼굴도 못 보는 거 아니야.
예,
누워가지고 화장을 했으니까 나중에 유골만 받으니까 이게 우리 어머니 아버지인지 이거 알지도 못하는 거 아니냐 이거야.
예. 이야,
그래가지고 성모병원에 현재 와 있어.
허허,
이 문자가 들어온 거야. 그래서 가갑순이한테 내가 그 얘기를 해주면서 야 이렇게 돼.
예,
가갑순이도 아주 가깝지.
아하,
이렇게 돼 있으니까 너 그렇게 알고 있어라. 자기는 문자를 못 받대. 야 나한테 이렇게 연락 와 이렇게 알아라.
세상에,
오늘 아침에 조의금은 어떻게 할 거냐.
예,
걔 이 친구라고 유니스 전자. 그 친구가 동창회 회장도 했고 둘이 다 알오티씨 동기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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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이 친구가 알오티씨 일기라고.
일기 되겠네요. 예.
걔 유니스의 이 친구는 알오티씨 전국연합회 회장도 했고 이 친구가 동기거든.
음, 음, 일진그룹에, 음,
그래서 이제 못 가고 금일봉으로 해서 여기 성모병원 여기 가까운데도 내가 여기 옆인데도 문상을 못 가는 거야.
예, 예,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조의금을 난 어떻게 돼. <laughs> 그래서 이제 자기는 뭐 오십만 원 보낸다고 그러길래 일반 같으면 가지고 뭐 요즘 김영란법에서 돈 십만 원이나 이십만 원 보내주면 될 텐데, 그놈하고 여기서 저녁을 점심을 먹기로 했는데 점심을 못 먹었으니까 내가 그랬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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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점심을 못 먹고 저녁을 못 먹었으니 점심산 그런 기분으로 난 그럼 오십만 원 보내줄게.
음, 값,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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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이리 접수하러 간다고 그러길래 그렇게 좀 해달라.
하하,
그래 놓고는 가합순이한테 이렇게 됐으니까 넌 그러면 사후 뭐 이런 걸 쭉 쓴 걸 보면은 이제 미사오가 이제 많지.
예,
본인들이 뭐 만들어서 다 읽어보면 아는데 가정 환경 뭐 주민등록등본 보고 또 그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성적증명서 이런 걸 쭉 보면 말이에요.
예,
참 천태만태.
예,
그게 부부가 싸움을 하더라도 애들 앞에서는 웃어가며 싸움을 해야 된다는 게 맞는 얘기가 같아.
예, 예, 아,
자식들 앞에서 부부가 싸움하는 건 아니더라고.
아,
싸움을 하더라도 역시 애들 앞에서는 웃으며 싸움을 해야 된다는 그게 맞는 거야.
예, 예,
사람이 살다 보면은 다 뭐 불투명 여러 가지 순발력적인 게 아니라 감정이 다 있잖아.
그렇죠. 감정이 생길 수 있죠. 예,
근데 그 순간에 그걸 참지 못하고 이제 내 어떤 아이들은 말이요. 어려서부터 지 엄마 아빠를 그냥 유치원 다닐 때 싸움을 하는 걸 봤대요.
아, 예, 어렸을 때부터.
그러다가 초등학교를 들어가니까 엄마가 못 살겠다고
가버렸네, 이제.
간다 이게.
예,
가는데 이 우리 누이하고 나를 남매를 어딜 쫓아가야 되는 게 아니라 서로 안 데리고 가겠다고 하니까
예, 예, 아하,
요즘에는 안 데려가겠다고 그러네.
우리는 갈 길을 서로
예, 아하,
이러다 보니까 자기는 항상 엄마가 그냥 도망가다시피 간 거야. 그러니까 엄마는 개가를 한 거야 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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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집을.
그게 얘들은 아버지 밑에서 이제 호라비 밑에서 얘들이 성장한 과정에 그걸 쑥 그걸 읽어보면 말이죠.
예, 예, 예,
아주 천태만태가 많아.
안타깝네.
그래가지고 이제 본인이 그 의지, 뭐 성장 과정에 이런 것들 쭉 보니까 역시 그저 가정교육이라는 거는 부모들이 하기에 달린 것이 후천적인 거죠.
하하, 예, 예,
그걸 무시할 수가 없어. 저 이제 와인은 이제 요 정도면 됐고, 좀 박아가지고 케이스 있지?
네, 알겠습니다.
케이스에 넣어서 여기다 놔둬. 그거 no thank you니까 돈 안 받는 거다.
네,
아까 지배인하고 얘기도 했어.
음.
네,
돈만 받아봐라, 그냥. 집으로 받으러 갈 거니까.
네. <laughs>
우리 아버지가 사형제였거든.
예,
누님이 둘 있었고 이제 육남매였었어.
예,
근데 우리 큰아버지는 원 큰아버지는 돌아가시고 둘째 큰아버지가 장남이 된 거예요.
네.
예,
네네.
그게 우리 시골의 아버님이 막내야.
예,
근데 옛날 사람들은 장남만 가리키지 안 가리키잖아.
예.
흔히 시골 사람들은 위, 형제들 윗사람만 <laughs>
그랬죠. 네네.
그럼요.
가리키고 안 가리키잖아.
마지가 알아서 이제, 예, 예,
근데 우리 아버지가 말이죠. 옛날 시골에서 우절
예.
입니다. 공제 있는 거 다 해드렸고요.
다 깎았어.
네.
근데 왜 이렇게 싸?
<laughs>
알겠습니다.
공제를 다 해서 싼가? 와인 두 병인데 한 병 값은 안 받았구나.
할인을, 그것도 와인도 같이 할인을 했어요.
음,
할인했나 안 했나 확인하려고 그러는 거야.
네.
가만 있어봐. 이제 이리 와봐, 앉아. 이리 와봐. 왜 도망가려고 그래? 만나 안 만나 확인해봐야지. 야, 밥은 끈다.
이제 소스 네 분인데 이제 두 분 걸 공제해드렸고요. 그리고 와인 할인이랑 여기 두 분 결제도 이십 퍼센트 할인해드렸어요.
음. 역시 이분은 뺐지. <laughs> 버린 잠깐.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옛날에 왜 오일장들 하잖아요.
예,
예, 예.
우시장.
예, 우시장.
예, 예. 저희 고향도.
그럼 우리 아버지가 우시장에서 중개일을 했단 말이야.
예,
근데 중개인을 한 양반이 저녁에 오시면은 소를 팔고 산 거를 다 기억력으로 우리들 불러가지고 적으라고 그래요.
다 기억을, 아하, 예,
이 양반은 쓸 줄 모르니까 누구 소 얼마에 팔았다.
아하, 소, 아하, 예,
얼마에 거기서 중개를 받았다.
아하,
그러고 이 양반이 경로당 회장을 했잖아.
이야,
근데 이 양반이 그 전부 기억력으로 다.
예,
그래서 내가 가만히 보면은 우리 아버지가 난 그걸 나한테 디엔에이 유산을 준 거구나.
예,
맞죠. 예, 예, 예.
그건 내가, 나 지금 사십 년 전, 오십 년 전 거 있잖아.
예,
그거 누구하고 만나면 그때 너 막 이런 얘기했잖아, 다.
와, 그러니까,
그런 거는 내가 기억력은 아버지에 대한 유산을 내가 잘 받았다.
이야,
내가 우리 조여사한테도 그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회장님 그때 한참 정신없이 일하고 다니면서도, 예.
그러니까 저 조여사도 이제 우리 직원들이지만, 네. 그 기억력은 내 지금도.
이야,
그러니까 저 이원영 시장 가갑순 있잖아요.
예, 예, 예.
가갑순이가 그래. 도대체가 그럼 뭐 기억력 어디 어디서 나오는 거냐.
아하하하, 야, 예, 언제 어디서 뭔 얘기했는지.
나하고 만나서 얘기하잖아. 너 그때 소리 하지 마. 넌 뭐 옛날에 그랬잖냐.
예, 예.
그때 소리가 어디 있냐고. 자, 이제 세 시 지금 가요, 이제.
아이고, 아이고.
자기가 그 은사가 저 대웅작 윤회장 사모님이야.
아,
대웅작의 윤회장 사모님이 고등학교의 시골에 이 신달자식 부산 쪽의 시골 학교에 삼 학년 때 이
예, 예,
음,
양반이 이제 대웅장 회장님이 초도 초임을 그리 부임을 한 거야.
아,
음,
이게 시골의 이제 여학교에서 어떤 선생님이 오시나 하고
학교를. 예. 아,
음,
기대 반 속에서 다들 이제 기다리실 거 아니야, 학생들이, 중학생들
예. 예, 예.
음,
입장에서는.
예, 예.
이 양반이 와가지고서는 바로 첫말 한 것이 신달자 씨가 이제 기억을 하는 거지.
기억을 하는 애.
음,
그거에 의해 가지고 자기가 이제 오늘 있었다고 그 선생님의 말씀이 바로 이제 오늘까지 내가 간직을 하고 있다.
아, 문학인이 됐구나. 예. 아,
그래가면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 사모님이 지금 대기업에 뭐 제약회사의 사모님이 회장이 되신 분이다.
예. 예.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 양반이 뭐라고 그러냐면은 마지막에 전화는 기다리는 게 아니래네.
아, 거는 거다.
거는 거래는.
아, 오케이. 예. 정답이네요.
그래서 나는 그 말이 나도 거는 사람이거든.
예.
네, 네, 네.
전화를 서너 배가 없는 거예요. 그거.
예.
네,
근데 뭐 감사함과 고마움은 생색이 아니거든.
예.
그럼 감사하고 고맙다는 표시를 해야 되는데 우리는 그러지 못하잖아요.
예.
근데 이 양반이 전화는 절대 기다리는 게 아니다.
<clears throat> 아, 아, 걸어야 된다.
마지막에 그 집사람 걸 내가 코로나 때문에 일요일날 집에 있으니까 집사람이 그걸 연결시켜 놓고 그걸 좀 보라고.
아, 유튜브를, 예. 아,
걔 내가 김영석 씨 걸 쫙 다 듣고 그 뭐 한 시간 이상 가더라고.
예. 예.
그 이제 김동길 씨가 또 그거를 또 한 시간 이상 또 해.
보고,
나중에 신달자 씨 그걸 하는데 마지막에 신달자 씨가 시인이 그러더라고.
예.
전화는 기다리는 게 아니다.
거는 거다.
내가 거는 거다.
예.
근데 자기 주위의 친구들이 우연하게도 오래간만에 전화 걸면은 참 오래간만이다 하고 전화 걸면 야, 내 전화 고맙다고 그냥 눈물을 흘리고 울고 그
아,
어,
순간에 왜 울고 그러냐.
음,
자기 남편이 돌아가셔가지고 외롭고 쓸쓸한데 그 전화를 줬기 때문에
예.
음,
네가 전화를 줘서 고맙다 하고 자기는 그 남편 죽은 걸 모르고 있었는데 전화를 걸으니까 그 친구가 전화를 받더니 참 너 전화 줘서 고맙다.
아, 예. 예. 예.
그러면서 자기 남편 죽어서 쓸쓸하고 외로운데 네가 이런 전화를 줘서 참 고맙다고 말이야.
음,
예.
그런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들 전화는 <laughs>
위로를 받는
아, 정답이네요.
기다리는 것이 절대, 야, 그 말이 내가 아, 정말 맞은 얘기다.
음. 그래서 제가 한영 기자님한테 거의 껌정날은 하루에 한 번 정도 꼬박꼬박 문자 드리잖아요.
근데 이 양반이 엊그저께 석 달 그날 내가 전화 통화를 했거든.
예.
그 주하는 날 지나서 왜 전화했어? 했더니 새해가 됐으니까 전화했습니다 이거야. 그 문자가 왔길래 내가 또 전화 오래 왜 전화했어? 내가 이랬더니 그게 아주 피곤한 거지, 피곤한 거.
그러니까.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니에요.
그래서 피곤한 거지. 이렇게 표현해도 소용없어.
음, 음.
그러고 확인 체크를, 나도 확인 체크하는
예,
예.
사람이거든.
예, 예, 그러시.
근데 이 양반도 말이야.
아니, 아이고, 감사해요.
하여튼,
아유, 너무 점심.
그러니까 이만 오천 원이야.
예.
그럼 내가 이거 책을 산다는 걸 떠나서 그냥 격려금으로 돈을 보내줬어.
예. 예.
그랬더니 이미 나한테 백 권을 보냈더라고.
<laughs>
이 양반이 이천 불 찍는 중에 천 분은 이 양반이 시판을 하는 거로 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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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천 분을 가갑소에 가져간 거야.
예.
그 내가 돈을 격려금, 축하금에서 돈을 보냈더니 너 이거 나더러 왜 보냈냐?
예, 예.
야, 인마, 너가 출판을 했던데 내 격려금이다 그랬더니 나한테 백 권을 보냈어.
예. 예.
백 권 보내주는데 이만 오천 원이니까
예.
예,
그래가지고 이 양반한테 뭐 일부를 책을 보냈다고 그러더라고.
예.
출판하면 출판 비용이 있으니까.
예.
그래가지고 이 백 권을 내가 이제 주위 사람 나눠주다 보니까 이 백 권 가지고 안 되잖아.
모자라지, 이제. 음.
그러니까 그놈한테 있으면 야, 가져와라, 가져와라 이렇게 해서 이제 그렇게 됐는데 다른 건 모르겠어.
예,
사람은 누구나 다 만나. 아, 저 여사하고도 나도 원지에서 만나.
예. 예.
예, 맞습니다.
또 주류에서 만남이 이루어진 거 아니겠어요?
예. <laughs> 예.
만남보다는 헤어짐이 더 중요한 거다.
예.
이 신이라는 건 무시할 수 없는 책이다. 그래가지고 저 요거는 그 책이니까 시간 있을 적에 읽어보시면 될 책이고, 그건 뭐 내가 다 읽어봐.
감사합니다. 네네네.
근데 이 김익래는, 김익래가 걸어온 길은, 야, 이 양반이 교육적으로도 참 읽어볼 필요가 있는 거야.
예. 예.
나도 이걸 다 읽어봤는데 이 책은 이 양반하고 관계가 없어.
예. 예.
근데 이 양반은 책을 많이 내지. 딱 이백 권만 처음에 냈더라.
아, 자기 아는 사람들한테 주려고.
한 가족들끼리만.
예.
근데 거기에다가 말이야. 야, 사람은 여기도 만남이 얼마나, 이 양반이 그 대단해. 프로필을 보면 자기의 어머니한테 효한 거, 형제지간에 한 거, 며느리가 한 거, 이거 다 썼는데 아주 가정교육적으로도 애들이 읽어볼 필독의 책이다.
예. 아, 만난 사람은 하나씩 다 썼구나.
여길 보니까 성균관대학교에 그 동창들 그 많은 중에 일곱 명을 소개를 했어요.
예. 자기 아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그 중에 여기 최순영 씨를 시작을 해가지고 아까 얘기한 이 친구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나를 여기다 소개를 하더라고.
예. 아, 예, 예. 예, 예.
그게 이제 왜냐면은 <clears throat> 성균관대학교 재단 이사장 하던 서동돈 총장 거기도 소개를 하고 유니스 전자 이 친구 최준영 씨 그리고 <clears throat> 동창회장하는 이완그 씨 이런 거 소개를 다 했는데 그 중에다가 말이야 나를 또 소개를 해놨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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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찾아서 읽어야지.
빠지시면 안
예.
<clears throat> 여기 썼어. 이게 어떻게 되면
접기가 불편하게 종이를 이렇게 잘못 선택했다.
이게 몇 페이지냐면 백삼십사 페이지인데 이렇게 썼어.
음.
성대 동창들의 회장님들, 대한생명의 최수종 회장님 첫째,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유리스전자 이축이 동창회장들이야.
예. 예. 한용교 장학재단 이사님. 예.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쓰기를 신성 이완근이, 이게 동창회장들이거든.
예. 예.
그 다음에 오 번째 가서 말이야, 한용교 장학재단 이사장님, 그러고 나를 여기다 썼는데 무려 내 기사 이렇게 써놨어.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국제상공 신윤아 회장님, 그러고 일곱 번째 이제 성대 동창 재단 이사장을 역임하신 서동전 총장 이사장.
음. 예.
근데 여기다가 이렇게 썼어. 한 이사장은 성대 동창에서는 한때 한용교 호메니로 통하시던 분이다.
예.
음.
음.
학교는 물론 동문들의 굳은 일, 좋은 일 다 이거 쭉 쓰면서 마지막에 뭐라고 썼냐면, 지금까지 계속 회장님께 얻어먹기만 했는데
예.
아,
언젠가는 꼭 모시고 대접할 것을 다짐해봅니다.
다짐해 본다. 음.
그래서 이제 이게 있길래
예.
네네.
야, 책을 좀 보내라.
예.
그랬더니 책이 이백 권밖에 나한테 열 권밖에 못 주겠대.
예. 예. 예.
줄 수가 없다는 거야.
예. 예.
열 권 중에 내가 엊그저께 주고 이걸 내가 오늘 이거 두 권을 갖고 온 거야.
아.
그래서 한번
음.
네네.
읽어보시고 이 양반도 내 드려야 되겠다.
네.
그랬더니 이 양반이 안진회계법인이라고
예, 있습니다.
예.
거기에 이 양반이 회장하던 거야.
아,
아.
그러고 그 부회장들이 전부 국세청장 하던 사람들,
예.
음,
표로부의 큰 사람들, 우리 출신들 부회장이 육십팔 명인데 이 양반이 성대에서 회계사로서의 강의를 전부 했고 여기에 표지 인물에도 이렇게 내놨어.
음. 음. 음, 이분 연락처를 새로 받아서
아,
여기에다가요.
음,
책을 이백 권이 아니라 이천 권 새로 만들어서 이런 건 학교 도서관에 다 꽂아줘야 돼.
참 이렇게 여기를 보면 말이죠. 이 양반이 엠에이 회장도 했고 그래서 저 이 책이 왔길래
예, 예.
네.
참고로 이렇게 하나 가져가시고
아이고.
저도 좀,
이 책을 드리면은 참고가 될 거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내가 가져온 거야.
아이고,
나하고는 관계없는 거고 요 책을
아니, 잘 숙지하게. 아니, 하여튼, 열 권 중에서 저희가 두 권을 이렇게 가져간다는 게 엄청난,
네네.
아니 그게 교육적으로도 읽어보니까 김인혜 씨도 있잖아.
예, 예.
네네네.
야, 엄청 어려서 아, 그때까지 살 수는 있으니까 자, 요걸 들고
세밀하게 잘 쓰셨네. 그럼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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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요. 예.
아,
이 팔을 들고 올해 그 기력을 테스트하는
예.
예, 예, 예,
거예요.
예, 예, 예.
예.
삼십육 년 살 수 있나 없나.
그럼요. 아이, 그럼요. 예, 예.
삼십육 년 살면은
충분합니다.
예, 예.
네네.
예.
미수조가 이제 그때 한번 내고 들어가는 생각지 사십 년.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한번 드세요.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자, 자꾸 찍지 마세요.
예. 다 먹을 수 있습니다. 예.
녹음해 놓은 거 자꾸.
아, 예, 예.
아, 그래서 이제
아니, 사십 년. 음.
아까 이 시장이 이러잖아. 아, 한 선배님, 백수사는 얘기를 하지 말아야 되겠네.
예, 그 말 맞습니다.
예.
예. 네.
네, 커피 혹시.
위저반한 커피는 아니고. 그렇죠?
네, 커피나 허브차.
네.
근데 자기 부인은 육십이 넘었는데도 그게 옛날에 시골 노인들이 오십 등이 낳는다는 그게 거짓말이 아니더라고.
예. 예. 예.
그래가지고 그 양반이 자기 그 형수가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예. 예.
우리 형수님은 지금 아기를 낳을래도 낳을 수 있다는 거야.
아.
그 자기 형님이 자기들 형제끼리 저녁을 먹다가 그런 얘기를 한 거를 그 아버지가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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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옛날엔 말이죠. 육십 일에도 아기를 낳을 수 있었다는 거지.
예.
그러니까 오십 등이 육십 등인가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야.
있었어요. 예, 있었어요.
근데 요즘은 그런 생각을 못 하죠.
예. 생각은 안 하지, 지금.
저기 배경들을 많이 하니까.
음. 예, 예, 예.
그래서 그 양반이 육십에 낳았다면은 그게 인공으로 해서 난 거 아니야.
예. 예, 예순한 살, 예.
그 얘기지.
예.
그래도
야, 난 그걸 보고 말이지. 야, 그래서 옛날에 노인들이 시골에서 뭐 오십 등이라고 그래서 막둥이가 우리 동창놈들 어떤 놈들은 우리 나이 차이가 많잖아.
예. 예, 예.
시골 가보고 그런 데 있는 거야.
예. 예. 그래요.
그래서 지금 우리 권 회장님은 막둥이가 몇 살이에요?
예, 서른 살 됐습니다.
근데 뭘 그런 걱정을 해.
<laughs> 이제 서른 살 됐어요.
어, 서, 서른 살?
구십일 년생.
아, 아,
권 회장님이 지금 남, 남매입니까?
아들만 둘입니다, 저는. 예.
아들만 둘.
구십일 년생이면 서른하나.
만으로 서른 살,
어, 만으로 서른이지. 응, 만으로 서른. 응. 서른하나.
구십일 년생, 음, 팔십팔 년생 둘.
구십 년생? 구십일 년생? 음,
다현이가 구십 년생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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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국 나이로 서른둘.
다현이가 하- 뭐야, 생일이 빨라, 얘가.
그러니까 이제 둘째가.
다현이하고 진우하고 같이 다녔지.
같이 다녔어.
얘는 구십일 년 이월 십팔 일 어제가 생일이라 같이 다현이랑 같이 다녀서 알지.
음,
같이 다녔어.
음, 그렇지. 그랬구나. 음.
그렇게 만남도 참 우연하게 만남이라는 게
<laughs> 예, 예, 예.
네.
무서운 거야.
학교에서도 만나고, 여기 서울 와서.
일흔 살 먹은 아들이 말이죠. 아버지한테 아흔다섯 살 먹은 아들 세배하고 백수 사세요 그랬더니 야 이놈의 자식아 내가 그럼 앞으로 오 년만 더 살려고 그러는 거냐고 <laughs> 화를 팍 내더래요. 그 원어처 처장한 최남석이라고 우리 동문이거든. 그님이 그러더라고. 여러분들 십 년 세배할 때 어떻게 하느냐고 그래. 그게 일흔 살 실화래요. 일흔 먹은 아들이 아흔다섯 살 먹은 아버지한테 세배를 하면서 아버지 백수하세요 그랬더니 화를 막 내더래. 이놈 자식아 나 그러면 오 년만 더 살라는 얘기냐고.
그러게. 좀 억울하네.
그래서 만수무강은 좋은데 절대 백수하라 소리 찾지 말라래요. <laughs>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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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네.
네. <laughs> 그러면 저 한잔 술에 눈물 난다고 거기에 낭군께서 그럴 수 있냐 그러니까 내 바꿔드릴 테니까 가만히 기다려. 이제 요지나 끝나면 괜찮으니까 이제 전화는 이제 간단하게 끝낼 거예요. 죄송합니다. 그 대신 내가 요거 더블로 사드릴게. <laughs> 그 대신 오늘 그 저기 이종만 씨 거나 박 원장 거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네네네.
아, 시장님.
또 그대로 얘기한다.
아하, 아니, 너무 못 뵈서 너무 아- 안타깝고 아쉬움 뿐입니다.
저 여사가 미인이었기 때문에 그런 그 얘기 지금 하는 거야. 그래서 지기 실토하고 그러는 거고 나더러 또 그 얘기.
네네.
하여튼 이 양반 순발력이야.
네네.
남과 같이 해서는 잘 될 수 없다는 신념으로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한 권의 책이 한 사람의 운명을 바꿀 수 있고 한 사람 한 사람 운명이 모여서 한 나라의 국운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이 만든다는 신념으로 베스트셀러를 만들어 내겠습니다.